자, 오늘은 서울시립대학교 시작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2027년도 기본계획안이니까 내년도 4월, 5월에 나오는 수시 모집 요강이나 정시 모집 요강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주요 변경사항부터 들어갈게요. 여기서 지역균형 교과에서 정성평가, 그러니까 그 교과 점수 외에 하는 학생부 뭐 세특 같은 거 평가인데 그게 증가가 됐죠. 10%에서 20%로 좀 더 증가가 됐다. 그 다음에 정시에서 자연계열이 원래 자연 1, 2로 나눠 있었는데 그게 하나로 간소화됐습니다. 그리고 자유 전공이 이게 대폭 증원이 됐는데 여기서 2배 가까이 증원이 됐는데 여기서 맞물리는 게 바로 이 융합 전공이 모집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융합 전공이라고 해서 과 두 개를 합쳐서 한 번에 뽑았다가 2학년 때 갈라지는 건데 그거를 전부 다 자율 전공으로 이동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모집군이 약간씩 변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외국민 특별전형이 신설이 됐고요. 그리고 뭐 반영 비율이 약간씩 변형됐다. 요 정도가 주요 변경 사항입니다. 이 모집 인원을 보시면 수시가 996명, 정시가 855명, 그러니까 57대 43%, 거의 55대 45 수준, 거의 5대5 수준에 근접할 정도로 이제 정시를 많이 뽑는 대학이니까 수능을 잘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기회가 있다라는 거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논술 전형입니다. 서울시립대 논술이 있는데 이 논술 80에 교과 20, 그리고 뭐요? 핵심 포인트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래서 논술 실력만으로 당락이 결정이 되고 이 컴퓨터공학부가 생각보다 많이 뽑습니다. 논술로. 그래서 이 컴공의 논술은 어떻게 보면 좀 주요 전략이 될 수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지역균형 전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균형은 241명, 학생부 80, 교과 정성이 20이에요. 이게 바로 조금 확대된 케이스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10%였으니까요. 그리고 최저가 있어요. 합이 몇? 8 이내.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점점 하강하고 있는 추세니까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반영은 공동 및 일반 선택을 70%, 그다음 진로 선택 10, 이건 성취도, 그러니까 A, B, C, A를 맞아주셔야 됩니다. 교과 정성평가 20%가 반영이 된다. 자, 그 다음, 2026년 이후 졸업자 추천자는 학교별로 20명 이내니까 웬만하면은 내가 좀 받을 수 있으니까 내가 시립대를 좀 원한다면은 꼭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 1, 2, 490명을 뽑는 요 전형입니다. 자, 종합 1은 면접형, 종합 2는 서류형으로 바뀌는데요. 이 면접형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서류로 3배수로 뽑고 면접이 50%나 있어요. 그래서 면접 전형에서 면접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면접은 2명의 면접위원으로 12분 내외로 하고 있으니까 면접 준비도 생각보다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학생부 종합2 서류형 같은 경우는요, 일괄 합산이에요. 그리고 경영학부 같은 경우가 요 종합 2로 뽑으니까 이런 걸 잘 생각하시기 바라고요. 수능 최저 없고 블라인드 평가고 학폭 조치 이거 반영하니까 이거 조심하시고, 학폭은 이제 입시에 있어서 학폭은 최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학폭은 절대 연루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회균형 1, 사회공헌 통합전형 두 가지 전형이에요. 자, 기회균형 원전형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런 대상들, 사회공헌 통합전형은 요런 대상들에서 요즘에 이제 이 기회균형 전형 자체를 두 가지 갈래로 많이 나눠서 뽑고 있고, 역시나 서울시립대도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면접이 있으니까 이것도 면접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정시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수능 100이에요. 수능 100. 그리고 가군, 나군을 약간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나군에 좀 더 집중적으로 많은 과들이 포진돼 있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반영 영역인데요. 지정 과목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가는데 이 2, 탐구의 2 과목들을 하면은 3% 가산이 있습니다. 근데 이 3% 가산은 크게 그 당락을 많이 바꾸는 그런 가산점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과목들, 여기에 선택의 지정 과목이 없으니까 내가 잘하는 과목 위주로 수능 점수에 맞춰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자, 반영 비율인데요. 예전에는 자연도 1, 2로 나눴는데 하나로 통합됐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 자연, 수학이 굉장히 큰 비중으로 반영이 돼요. 그래서 서울시립대에 합격하는 친구들은 수학을 잘 봐야 된다. 뭐 요런 행정, 국제 요쪽 빼고는 웬만하면 수학을 잘해야 서울시립대 합격률이 높구나라는 걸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영어는 등급별로 반영이 돼서 차감이 되니까 요것도 내용 한번 봐볼게요. 자, 인기학과 전형 모집 현황입니다. 자, 경영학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투에서 80명, 요거 좀 중요한 포인트죠. 내가 경영학부를 지원하고 서울시립대를 한다? 아, 얘는 순수하게 학교생활 평가로만 뽑겠구나라는 걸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컴공 같은 경우는 논술에 제일 많은 인원을 뽑아요. 물론 지역균형이 이 실제 이율인데 비율 차이로 보면 지역균형이 실제 인원이 더 많긴 한데, 그 논술 전형 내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뽑는 게 바로 전자, 전기, 컴퓨터공학부예요. 그러니까 아, 얘는 논술을 통해서 한번 내가 지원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율전공 같은 경우는 정시 가군으로서 가장 많이 뽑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자전을 들어가려면 뭔가 정시를 봐야 되나? 라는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자, 정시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예요. 이런 식으로 좀 환산율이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인문계열 2, 여기 같은 경우는 수학의 비율이 좀 낮은 대신에 영어의 비율이 높은 편이에요. 무려 자연계하고는 2배 차이가 나니까 아, 영어가 이런 상황이 있구나 라는 거를 잘 생각하세요. 그래서 인문 2 같은 경우는 영어 관리하고 자연은 수학에 많이 집중을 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시 짚어보는 전략 포인트입니다. 논술 전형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논술 실력만으로 한다. 학생부 20은 변별력이 낮으니까 논술에만 집중한다. 특히 어디? 전자, 전기, 컴퓨터 공학부들 잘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지역균형은 어떻게 정성 20, 수능 최저가 있으니까 수능 최저를 잘 하시고, 학생부 종합은 종합 1 같은 경우는 서류 플러스 면접이에요. 그리고 종합 2는 서류만이에요. 특히 어디 경영학부 같은 경우가 다 여기서 많이 뽑기 때문에 경영학을 지원하는 친구들은 내가 서류 관리 잘 하셔야겠죠. 그래서 생기부 관리가 잘 돼 있고 경영에 관한 생기부를 많이 쓰셨으면 서울시립대를 도전하면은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시는 요런 거 어떤 군에 내 과가 배치되는지 잘 보셔야 되고, 경영학부 여기서 이어지는 말이죠. 요거니까 면접이 없다는 점, 생기부 관리가 필수라는 점. 그 다음에 탐구 가산점이 있는데 사실은 탐구 가산점은 여기에 포인트에 빠지지 마시고 내가 잘하는 과목 꾸준히 해서 수능을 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수시 인원, 주요 변경 사항, 자율 전공 올라갔고 경영학부 특이하고 탐구 가산 있고 수능 최저 세계합 4 한번 다시 한번 짚어드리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내용이면은 서울시립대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을 다 말씀드렸거든요. 서울시립대 굉장히 좋은 국립대고 효과가 많고 그다음에 서울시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학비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정시로 또 많은 인원을 뽑고 있으니까 많은 친구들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서울시립대 끝!